안녕하십니까, 카앤톡티비 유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결모터스 이강환 팀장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또 오랜만에 우리 이강환 팀장님을 모시고 <laughs> 요즘에 좀 그 유튜브나 또는 기사를 통해서 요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지금 중고차 딜러분들이 많이 힘들다. 그로 인해서 지금 중고차 가격이 많이 다운이 돼서 지금이 사야 되는 적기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과연 정말 진짜로 지금 사는 게 적기인지, 진짜 사는 게 소비자 입장에서 좋은지 나쁜지를 현직에서 일하고 계시는 우리 이강환 팀장님을 모시고 제대로 좀 파헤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으니까 한번 끝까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봐주세요. 예, 그러면은 자, 첫 번째 한번 물어볼게요. 팀장님, 정말로 요즘에 좀 여파가 있나요?
네.
어떤가요?
어, 일단 딱 잘라 먼저 말씀드리면 없습니다.
음, 음, 예, 예.
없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코로나 이전하고 이후로 이제 경기 침체로 갔다가 뭔가 중고차가 판매량이 적어진다거나 이런 것들은 여파는 거의 없는 편이고요.
음, 음,
제가 자료조사를 조금은 해왔는데 이천십구 년 삼월 기준으로 어, 판매량이 수원시 전체 기준으로 만 이천사백구십 대 정도가 판매가 됐었고요.
음,
이천이십 년 삼월 기준으로는 만 천오백팔십 대 정도인데요. 대략 구백 대 정도의 차이예요.
음,
이게 많다면 많을 수도 있는데요. 어, 특정 뭐 코로나 여파로 때문에 이게 문제가 이만큼 구백 대 정도가 차이가 난다? 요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요.
그쵸.
뭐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 작년 오월이랑 재작년 오월이랑 비교했을 때도 뭐 요 정도 차이는 항상 나는 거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체감상으로 느끼기에는 사실 그 뭐 얘기했던 뭐 이제 별도 유튜브나 또는 기사들 자체가 사실 좀 너무 그러니까 그 이슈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그냥 그런 거일 뿐이네요.
음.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네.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얘기한 것처럼 사실 우리가 이제 뭐 그 거리두기라는 것도 하고 사람들이 초반에 좀 돌아다니는 것도 좀 껄끄럽고 이러다 보니까 상사나 이런 쪽에 직접 와서 차를 보고선 구매하는 것들이 그냥 개인적으로도 좀, 좀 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판매 대수를 보면은 그렇게까지는 여파는 없었던 거네요.
네. 음. 음. 맞습니다. 뭐 전혀 체감하지 못할 정도라고까지는 아니겠는데요. 뭐 저나 저희 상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작년보다는 더 잘 되는 추세고요. 저희 주변 분들은 오히려 더 잘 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뭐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고.
그럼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결국 필요한 분들은 마스크 쓰고라도 와서 구매를 하는 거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은 결론적으로 지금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는 게 지금 뭐 언론이나 이런 데서 얘기하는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중고차 가격이 떨어졌다는 맞지 않는다라는 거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은 이런 기사가 나옴으로 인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이거를 이용한 또 각종 사기라든가 음. 또는 뭐, 뭐 피해 사례 이런 것들이 좀 발생이 될 것 같은데 좀 어떤가요? 이런 거는?
어, 일단은 이거로 인해서 피해 사례가 발생한다라는 거기보다는 좀 가격이 싸졌다고 이제 플레이를 좀 말씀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객을 한 분이라도 더 만나려고 좀 뭔가 그런 기대 심리를 이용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음, 음.
사실 뭐 그렇진 않으니까 차량 가격이라는 거는, 시세라는 거는 소비자들이 개인적으로 이제 주관적인 생각으로 한다면 언제가 비쌀지 언제가 쌀지는 모두 다 본인들의 적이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아무튼 그래서 손님들이 오셔서 사기를 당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요즘에는 좀 신종수법이 저번에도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부가세 가지고 조금 장난을 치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중고차를 구매를 하게 되시면 요즘에는 사업자로 하게 된다면 계산서나 아니면은 뭐 일반인이라면 뭐 이제 현금 영수증이나 이런 것들이 차량 가격의 백 퍼센트가 이제 전부 다 끊기는 방식이잖아요.
음. 음, 음. 현금영수증. 음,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부가세가 포함 금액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십 퍼센트를 더 받아가는, 뭐 요즘에는 좀 그런 방법들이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실제로는 부가세라는 항목 자체가 뭐 별도로 내야 된다. 이건 아예 말이 안 되는 얘기네요.
그렇죠. 포함 가격입니다. 대신에 승용이나 승합이나 이런 이제 승용차들 이런 것들은 다 포함 가격이고요.
음, 음.
화물 뭐 이 점 오 톤 이상부터는 별도인 게 있어요. 또 그런 것들은 또 잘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얘기하셨던, 팀장님 얘기했던 이런 신종 사기들에 대해서도 내용을 알고 계셔야 음. 또 사기를 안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부가세 자체는 차량 가격에 다 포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서 혹시라도 추가금을 요구하는 딜러들이 있다면 좀 반드시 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이제 또 궁금한 게 그게 금액이 변동된 게 아니고 그냥 뭐 크게 여파가 없다라고 한다면 중고차는 대략 뭐 우리가 몇 번 얘기하긴 했지만 언제 사면 좀 더 좋을까요?
음.
음. 음.
<laughs> 이게 차종별로 저희 입장에서 잘 팔리는 시기들이 차종별로 있기는 한데요.
음.
구매자가 구매를 할 때 가격적인 메리트가 어느 월에 뭐 이렇게 더 많다라고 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신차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가 된다거나 아니면은 연말 같은 때 뭐 할인을 좀 더 많이 해준다거나 이러잖아요.
음.
근데 중고차는 그런 게 없습니다. 연말이라고 해도 어쨌든 들어와 있는, 미리 들어와 있는 차량들도 있고 연말에 갖고 온 차량들도 있을 거고 해서 가격적인 변동이 어, 어느 몇, 뭐, 몇 월에 뭐 이런 식으로 갖다가 변동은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그냥 좀 양심적으로 많이 이제 많이 벌려고 하시는 눈, 소위 말해 눈탱이 그런 딜러들만 피하면 언제든지 구매를 하신다고 해도 좀 저렴하게 잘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별도의 시기가 있는 거는 아니네요, 결국은.
그렇죠.
예, 별도의 시기가 있는 건 아닌데 사실 요즘에 저도 기사를 많이 봤는데 뭐 에스케이 엔카 기준으로 뭐 아우디 에이식스는 뭐, 뭐 삼 퍼센트가 떨어지고 뭐 이런 기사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사실 이 시기에 그러면은 중고차를 생각했던 사람들은 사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나부터도 할 것 같거든요.
음. 네. 음,
근데 막상 현장에 오게 되면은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가격에 대한 실제로 와닿는, 체감상으로 와닿는 금액의 변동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면 고객 입장에서는 뭔가 좀 사기당한, 우롱당한 느낌이 좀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이해하기 좀 나름인 건데, 저도 에스케이엔카에서 뭐 이제 에이식스가 몇 프로가 떨어졌고, 뭐 오 시리즈가 몇 프로가 떨어졌고 이런 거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음, 음, 음. 음, 음.
그거는 이제 월마다 이제 감가되는 차량이 이제 노후화가 계속 되니까 감가되는 그거를 퍼센테이지로 나타낸 거지, 뭐 사월에서 오월이 넘어가서 이게 몇 프로가 감가가 됐다, 뭐 이런 식으로 갖다 나타낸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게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차가 시간이 지나면서 감가되는 그 비율을 얘기하는 것일 뿐이지 코로나로 인해서 이만큼이 떨어졌다는 아닌 거라는 거잖아요.
음. 네. 음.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같이 좀 그 꼭 제대로 판단을 해야 되는 게 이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요즘에는 좀 어떤 차를 사면 좀 좋을까요? 음, 요 시기에?
요 시기쯤에는 네, 봄에 항상 좀 많이 나가는 차종들은 거의 다 정해져 있는데요.
음, 또는 많이 나가는 차들이?
뭐 카니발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승합용 애들이 좀 많아요.
음, 음. 음, 음.
그 스타렉스라든지.
밴 종류나 이런 거네요.
어, 스타렉스는 밴이 아니라 십이 인승 정도 되는 이제 승합차들.
음, 봉고, 어, 승합차.
예, 승합차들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뭐 이제 초여름이나 여름에 캠핑을 준비하시면서 뭐 가족용 차들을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음, 음,
그리고 요 시기에 제일 잘 나가는 차는, 제일 특징인 차는 이제 오픈카들. 어, 이제 그런, 네, 컨버터블 차들이 이제 많이 나가는 시기죠.
음, 컨버터블 이런 것들.
많이 나간다고 해서 가격대가 더 저렴해서 많이 나간다 이런 거는 아니고요.
음,
어, 구매하시려는 고객들의 조금 고객분들이 어, 구매하시려는 기간?
음, 음.
개월? 개월을 한 이때쯤으로 항상 많이들 계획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놀러 가는 시점이랑 맞물려서 이제 그런 차량들을 많이 구매하려고 하는 거죠.
음, 네. 네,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요즘에 차량을 구매하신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빨리 갖고 와서 빨리 판매를 하게 되면 딜러 입장에서도 그만큼 이제 수익이 많이 생기는 거니까 뭐 조금이라도 더 서비스 하나라도 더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러면은 이제 역으로 제가 생각이 드는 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카니발을 이 시기에 사는 게 좋냐 안 좋냐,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냐 없냐가 이제 첫 번째 또 궁금해지고, 두 번째는 그럼 차량을 팔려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시기에 카니발을 내가 팔면 음.
음, 음. 그렇죠.
금액을 더 잘 쳐줄까?
그거는 확실합니다.
어.
금액은 확실히 더 잘 쳐줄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러면은 이 시기에는 내가 갖고 있던 카니발이나 컨버터블을 파는 시기네요.
그렇죠.
어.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이 시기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한 이월달, 일월달 이쯤부터 준비를 슬슬 하는 타입인 거고요.
어. 어. 음.
카니발 같은 경우는 지금 회전 속도가 워낙에 또 빠른 차다 보니까 지금은 뭐 저희가 말하는 소위 말해 대금 주고 <laughs> 가져온다 뭐 이런 것들을 좀 누리실 수 있죠.
음. 음. 근데 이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 같은 시기에는 카니발이 그만큼 더 많이 나오고 빨리 회전이 되는 만큼 음. 좋은 차들 종류도 더 많을 것 같고, 어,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금액적인 부분에서에 대한 메리트는 좀 적을 것 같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또 비싸게 갖고 와서 싸게 판매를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염두에 좀 두고 있어요. 아무리 그래도 뭐 마진은 있겠지만 어, 좀 박리다매로 빨리빨리 회전을 시키자라는 것들이 거의 딜러들의 이제 개념의 기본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시기에 구매를 하신다라고 하면 서비스라도 하나 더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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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찌됐건 오늘 저희가 얘기하려고 했던 코로나십구 과연 정말로 중고차 시장에 침체기가 오고 차량 가격이 많이 감가가 됐을까라는 부분들은 역시나 현직에 계신 분이 <laughs> 예, 얘기하는 걸로는 전혀 여파가 없다, 예, 거의 여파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요즘에 중고차 이제 단지에 대한 분위기는 실제로 어떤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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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경기 침체로 인해서 조금 우울한 거는 사실이긴 한데요.
음.
수원 같은 경우는 지금 에스케이 브이원이라는 대단지도 생겼고요. 도이치모터스라는 또 대단지도 생겼어요.
음.
그리고 지금 수원 에스케이 브이원은 거의 다 입주가 끝나고 이제 뭐 실내 전시장이라든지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거의 전국 최고 규모로 되어 있어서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그쪽에 입점을 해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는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차 회전율이 굉장히 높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진짜로 중고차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은 많은 여파는 없네요.
네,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뭐 차량 구매하시려고 하는 분들 이런 부분들 잘 염두에 두시고 작은 계획 잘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유익한 정보 또 제대로 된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준비했는데, 영상 보시고 또 궁금하거나 또는 저희 이강한 팀장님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꼭 좀 부탁드려요. 그럼 팀장님 같이 인사할까요?
네.
네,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해요.
<laughs> 네.
안녕.